자, 우리 옆에 분들과 다시 한번 인사하기 원합니다. 오늘 정말 잘 오셨습니다. 은혜 받기 원합니다. 어, 여러분 이번 한 주 동안 참 고생 많으셨습니다. 그 아마도 올 한 해 중에 가장 더운 날씨였던 것 같은데요. 어, 이렇게 궂은 날씨 가운데서도 어, 우리 하나님을 향한 사랑을 잃어버리지 않고 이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들 가운데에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그 세상에 줄 수 없는 평안과 기쁨이 함께 하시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는 하나님께서 사울왕을 경질하실 수밖에 없었던 아주 결정적인 장면이 담겨져 있는데요. 자, 그는 아말렉을 진멸하라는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지 않고 그곳에서 난 진귀한 재물을 사사로이 가로챘기 때문에 결국 심판을 받게 됩니다. 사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을 제대로 이해하기 위해서는 출애굽기 십칠 장 내용을 알아야 하는데요. 자, 출애굽기 십칠 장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막 애굽에서 탈출해서 광야로 들어가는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가장 호화로운 문명에 익숙한 백성들이 어느 날 갑자기 가장 척박한 땅에 내던지게 된 것이죠. 자, 그런데 이 땅은 해도 해도 너무할 정도로 척박한 것입니다. 자, 그 주변에 편의점이 하나 있어요, 없어요? <laughs> 당연히 있을 수가 없죠. 뭐 마실 물도 부족하고요. 먹을 양식이 좀처럼 보이지 않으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툭 치면 불평이 튀어나올 정도로 아주 시퍼렇게 날이 선 상태가 됩니다. 자, 그런데 바로 이렇듯 이스라엘 백성이 가장 지치고 힘든 상황에서 누가 쳐들어오게 돼요? 아말렉 백성이 이스라엘에게 쳐들어오게 됩니다. 자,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 입장에서는 얘네들이 얼마나 얄미웠을까요? 자, 원래 사람은요, 내가 가장 힘들고 괴롭힐, 괴로울 때에 지금 나를 못 살게 군 사람들을 도무지 잊지 못하는 경향이 있거든요. 자, 그런데 지금 이스라엘의 상황이 딱 그런 상황입니다. 자, 아말렉이 눈에 가시 같을 수밖에 없는 것이죠. 자, 그런데 놀랍게도 이것은 우리 하나님께서도 마찬가지였던 것 같습니다. 자, 당신의 사랑하는 백성들이 가장 약하고 힘겨울 때에 가장 큰 고통을 준 아말렉 백성에게 진노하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한번 따라해 볼까요? 여호와께서 맹세하시기를 여호와가 아말렉과 대대로 싸우리라. 자, 지금 뭐라 하시는 거예요? 아말렉 민족에게 내가 본때를 보여주겠다라는 말씀을 하시는 것이죠. 자, 그러나 이 사울왕은 바로 이러한 역사적인 맥락에서 아주 절호의 기회를 잡고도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지 않습니다. 자, 도리어 어떻게 행동하죠? 우리 다 같이 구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사울과 백성이 아각과 그의 양과 소의 가장 좋은 것 또는 기름진 것과 어린 양과 모든 좋은 것을 남기고 진멸하기를 즐겨 아니하고 가치 없고 하찮은 것은 진멸하니라. 자, 사울왕이 양과 소 중에서 가장 좋은 것, 기름, 기름진 것, 탐스러운 것은 누가 갖고요? 지가 갖고, 쓸모없고 하찮은 것들만 순종하는 척하면서 진멸했다고 기록되어 있어요. 자, 그래서일까요? 하나님께서는요, 이 사무엘을 통해서 말씀하시는데요. 자, 왕이 스스로를 작게 여길 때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머리 삼지 않으셨습니까? 이렇게 말씀하시기도 하고요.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여호와의 목소리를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낫습니다. 그러나 왕께서는 첫 마음을 잃어버리고 순종하지 않았으니 여호와께서도 왕을 버려 왕이 되지 못하게 하셨다라고 선언하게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오늘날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은 바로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크게 두 가지의 교훈을 얻곤 하죠. 첫째, 하나님 앞에 겸손한 마음을 갖자. 자, 우리가 어떤 경우에도 하나님께 겸손함이, 겸손한 사람이 될 때 주께서 허락하시는 영광을 누릴 수 있다. 자, 둘째, 하나님께 순종하는 사람이 되자. 사람은 늘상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는 본성을 가지고 있으나 우리는 그러한 본성을 꺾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삶을 살 때에 진짜 복을 누릴 수 있다는 것이죠. 자, 그런데요. 자, 지금 제가 이야기한 이 두 가지 내용도 중요하지만, 자, 저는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을 하나님의 나라와 통치라는 관점에서 접근해 보려고 합니다. 자, 쉽게 말하면 하나님께서는 이 성경을 통해서 이 땅이 왕 되신 하나님께서 다스리시고 통치하시는 나라, 곧 낙원이 되는 비결에 대해서 거듭해서 말씀하시지만 우리 인류가 그것을 좀처럼 성취하지 못하고 누리지 못하는 이유를 살펴보겠다라는 이야기예요. 자, 바로 이런 관점에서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도 단순히 사울이라는 한 개인의 불순종, 이탈 이야기가 아니라 훨씬 더 큰 담론으로 묵상하게 되는데요. 자, 저는 그것을 이렇게 요약해보고 싶어요. 우리 따라해 보겠습니다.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느니라. 자, 무엇 때문에 천국을 누리지 못한다고요? 욕심. 우리 안에 있는 탐심 때문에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낙원을 잃어버릴 때가 많다라는 관점으로 오늘 말씀을 접근하겠다라는 이야기예요. 자, 이것을 도대체 어떻게 설명할까? 자, 고민하는 중에 때마침 제가 새벽마다 말씀을 전했던 빌립보서 삼 장 말씀이 생각났습니다. 자, 빌립보서 삼 장 십칠 절부터 이십일 절을 보면 사도 바울은요, 교회 안에 날뛰는 이 거짓 교사들을 경계하면서 그들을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원수라고 표현합니다. 자, 한번 따라해 볼까요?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원수. 자, 여러분 어때요? 얼핏 들어도 이 사람들 되게 나쁜 사람들 같죠? 얼마나 못되고 형편없으면 그리스도의 원수, 십자가의 원수라는 소리를 들을까? 자, 아마도 우리들은요, 이런 이야기 들으면요, 아, 이 세상 그 누구보다 교활한 사람의 얼굴을 떠올릴 수도 있고요. 더 나아가서는 원수 마귀나 사탄 같은 사람의 모습을 떠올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바로 그 내용을 보면은요, 의외의 내용이 담겨져 있는데요. 자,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그들의 신은 배요. 그들의 신이 뭐라고요? 배래요. 그 영광은 그들의 부끄러움에 있고 땅의 일을 생각하는 자라. 자, 그러니까 성경은 그리스도의 원수된 자를 가리켜 크게 두 가지의 모습으로 고발하고 있는데요. 첫째, 이들은 자기네 뱃속을 하나님으로 삼는 자, 즉 육체의 욕망에만 혈안이 된 자라고 고발하고요. 자, 두 번째, 땅의 일만을 생각하는 자, 곧 세상 일에만 마음을 쓰는 자들이라고 고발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러니까 엄연히 따졌을 때 사도 바울이 예수 믿는 우리들에게 가장 크게 경계하는 것은 예수 믿는 우리들이 다른 영광을 추구하는 것인데요. 자, 우리가 예수를 믿노라 하면서 늘상 뭐만 배불리, 뭐만 불리려고 한다고요? 아, 제가 얘기해버렸어요. 자신의 배만 불리려 한다거나 또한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사는 것에만 마음을 빼앗기는 것이야말로 가장 두렵고 무서운 일이라고 지적하는 것입니다. 왜요? 바로 그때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안과 기쁨을 잃어버리고 세상에서 가장 초라하고 비참한 사람이 될 수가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자, 말씀을 준비하다 보니까 자, 문득 생각나는 일이 있는데요. 자, 제가 군대를 전역한 이후에 딱 한 번 고등학교 동창 모임에 나간 적이 있는데요. 자, 그 모임에 나갔다가 괜시리 크게 시험에 들었어요. 여러분, 어렸을 때 함께 보낸 친구들의 얼굴을 보면 참 따뜻하고 정이 넘칠 것 같죠? 물론 넘치긴 넘치는데요. 그곳에 가서 제가 시험에 든 이유는 뭐냐면요. 학교 다닐 때는 모두가 동등하게 까까머리 학생이었는데 아, 그 잠깐 사이에 사는 모습이 달라져도 너무 달라진 거예요. 어떤, <clears throat> 어떤 친구는 부모님으로부터 걸출한 사업장을 물려받아서 아, 벌써 옷태가 이 돈이 넘친다라는 게 써져 있어요. 그리고 또 어떤 친구는요, 좀 남자들이 좋아하는 게 뭐가 있냐면 그 저기서부터 왕, 왕 뭐 이러면서 이 차를 끌고 오는데요. 이거 벌써 국산차가 아니라 외제차예요. 그 어린 나이에 머리도 이렇게 촥 뒤로 넘겨가지고 이 멋진 이, 이 자동차를 타고 오니까요. 문득 그 친구들의 모습을 보면 지금 같으면 마음껏 박수 쳐줄 것 같은데 그때만 해도 조금 더 어려, 어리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음매 기가 어떻다고요? 막 기가 막 죽는 것 같아요. 아, 쟤는 굉장히 잘 나가고 나는 이렇게 초라해졌구나. 분명 학교 다닐 때 누가 더 공부를 잘했어요? 내가 공부를 더 잘했고 내가 더 대장노릇을 했던 것 같은데 아, 지금은 완전히 역전된 것 같다라는 생각에 괜시리 서글픈 마음이 몰려왔습니다. 자, 그러니까 여러분 동창회 나갈 때 미용실만 가지 말고 그거 나가기 전에 열심히 뭐 해야 돼요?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시험에 들지 않도록. 자, 그런가 하면 신학교 다닌 중에도 이 크게 시험에 든 적이 있는데요. 자, 저는 아주 일찍부터 사역에 나가 교회를 섬기는 위치에 있었는데요. 자, 왜냐하면 일차적으로 그렇게 교회를 섬기는 것이 그 사역자로서 본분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이고요. 또한 실질적으로 그렇게 사역에 나가 사례비를 받으면 그것으로 용돈을 삼을 수 있는데 그것이 저희 부모님을 향한 도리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자, 그래서 저희의 이십 대의 중심에는 늘상 교회가 있어요. 교회를 빼놓고는 저희의 이십 대를 이야기할 수 없는데요. 대학 다닐 때도 교회, 대학원 다닐 때도 뭐요? 교회. 그래 늘상 맨날 예배, 예배, 설교, 설교 뭐 이런 연속인 삶을 살아간 것입니다. 자, 그런데 저와 꽤 막역한 친구가 있었는데요. 자, 이 친구는 놀랍게도 바로 제가 그 예배와 설교에 치이는 시기에 전 세계를 돌리며 그 세계 여행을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서 에스엔에스 상에 그 당시 미니홈피라고 있어요. 그 미니홈피 상에 그 자신의 여행 사진을 올리는데요. 그 이집트 피라미드에서 찍은 사진을 올리기도 하고 유럽의 명소에서 사진을 올리고 좌우지가 너무 신나고 즐거운 것처럼 사진을 올린 거예요. 막상 거기 가면은 더웠을까요? 안 더웠을까요? 엄청 더웠을 텐데 그 사진만 놓고 보니까 너무 부럽게 느껴지는 거예요. 자, 그런데 저는 바로 이렇게 화려한 친구의 삶을 보면서 순간적으로 제 자신이 너무나 초라하고 이 뭔가 뒤처지는 것 같다는 느낌이 들어서 서글퍼졌습니다. 자, 그러니까 돌이켜보면요, 우리가 예수를 믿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우리가 하나님과 동행함에도 불구하고 매번 우리들의 시선이 땅에 머물러 있다거나 이 땅에서 얼마나 잘 먹고 잘 사느냐, 성공하고 출세하느냐의 문제에만 집중하면 도무지 생명을 누릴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자, 바로 그 순간 우리들은 감사와 기쁨의 마음을 잃어버리고 세상에서 가장 초라한 자의 모습을 하게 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누가복음 십칠 장을 보니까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볼 수 있게 임하는 것이 아니요, 또 여기 있다 저기 있다고도 못하리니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느니라. 자, 하나님의 나라는 볼 수 있게 임하는 것이 아니라 어디에 있다고요? 우리 안에 있대요. 자, 그리고 로마서 십사 장을 보니까 바로 이런 주님의 말씀을 재해석하는 말씀이 있는데요. 우리 안에 있다라는 그 하나님의 나라를 어떻게 소개합니까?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우리가 성령의 지배를 받고 우리의 심령이 의로운 상태, 평강을 누리는 상태, 희락을 누리는 상태를 간직하는 것이야말로 진짜 천국을 누리는 삶이라고 증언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바로 이러한 진리를 깨달은 분들은요, 그 인생의 가치관이 조금씩 바뀔 수밖에 없습니다. 삶의 우선순위가 바뀌게 되고요, 이 땅에서 가장 크게 여기고 소중히 여기는 것들이 바뀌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것은 사도 바울도 역시 마찬가지였는데요. 자, 제가 방금 전에 이야기했었던 이 빌립보서 삼 장을 보니까 사도 바울은 자신이 예수 믿기 전에 유대 사회 안에서 얼마나 완벽한 사람인지를 소개합니다. 그는 낳은 지 며칠 만에 할례를 받고 팔 일 만에 완벽하게 율법대로 할례를 받았을 뿐 아니라 뼈대 있는 베냐민 지파 사람으로서 율법 안에 흠이 없는 자였다라고 증언하는데요. 바로 이것은 그가 이스라엘 사회에서 최고 수준의 스펙을 지니고 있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이것이 얼마나 자랑스러웠을까요? 나 지금 유대인들 사이에서 잘 나간다, 못 나간다? 잘 나간다. 자, 그런데 바로 이런 바울이 예수를 만난 이후에 그 가치관이 완전히 달라지게 됩니다. 예수를 아는 지식이 너무나 고상한 나머지 일전에 자신이 목숨처럼 소중히 여기던 모든 스펙과 조건들이 마치 배설물처럼 여겨지게 되었다라고 고백하고 있어요. 한번 따라해 볼까요? 예수를 아는 지식이 너무 고상해서 모든 스펙과 조건들이 별거 아닌 것이 되었다. 여러분, 목회를 하다 보면 때때로 성도님들이 암에 걸렸다라는 소식을 종종 전해 듣습니다. 자, 그러면 대다수의 성도님들이 항암 치료를 받게 되는데요. 자, 이때 항암 치료를 받은 성도님들은 대개 그 가치관이 크게 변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이전에는 맛집을 돌면서 산의 진미를 즐기던 분들이 산에 들어가서 아주 단촐한 뭐만 먹어요? 풀떼기만 먹습니다. 아무리 좋다고 해도 맛있어도 그것을 먹지 않고 풀떼기를 먹게 되어 있어요. 자, 또한 이전에 소중하게 여겼었던 내가 이룩한 부, 인기, 성공 이런 것도 별로 중요하게 여기지 않게 되고요. 두 번째로 여기게 되는데요. 왜냐하면 막상 생명의 경각에 이르고 보니 더 중요한 건강 앞에 모든 것들이 하찮은 것이 되기 때문입니다. 자, 그런데 냉정하게 말하면 예수 믿는 우리들에게도 이와 비슷한 현상이 나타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의 품 안에 진짜 예수가 들어왔다면 예수께서 나의 인생의 가장 고상한 분이기 때문에, 예수께서 나의 인생의 가장 첫 번째가 되기 때문에 이른바 이전에 가장 소중히 여기고 있었던 무엇인가가 참 별거 아닌 것처럼 느껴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자, 이런 점에서 아주 오래된 예화가 생각납니다. 자, 어떤 부자가 악착같이 노력해서 엄청난 재산을 일구었다고 합니다. 자, 그런데 서서히 건강이 악화돼서 죽음을 목전에 두게 되니 이 모든 재산을 두고 갈 생각을 하니 너무 아까운 마음이 드는 거예요. 자, 여러분 어때요? 여러분들이 재산이 너무 많으면 죽을 때 좀 아까울 것 같지 않나요?
안 가져봐서 모른다고요? 우리 이제 우리 자녀들이 잘 먹고 잘 살면 그것으로 만족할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이제 어떤 분들은 이제 그게 되게 아깝게 느껴지나 봐요. 그래서 이분이 아, 내가 이대로 갈 수는 없다 싶어서 그 죽기 직전의 상황에 금식하며 기도를 시작합니다. 하나님, 제발 저의 재산 중에 딱 하나만 가지고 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금식하며 기도해요. 자, 그랬더니 우리 주님께서 그 기도를 들어주셨을까요? 안 들어주셨을까요? 안 들어주셨다고요? 아, 왜 이렇게 부정적이세요? 들어주셨대요. 마지못해. 그래, 네가 그렇게 원한다면 딱 한 가지만 가지고 오는 것을 허락하겠다. 그래서 이 부자가 그 죽어가는 와중에 머리를 써서 자신의 전재산을, 전재산을 팔아서 금덩어리로 바꾸고 천국에 갈 때 그 금덩어리를 꼭 붙들고 올라갔다고 합니다. 자, 그런데 이게 웬일입니까? 그 모습을 지켜본 천국의 수문장이 배꼽을 잡으면서 이야기했답니다. 아니, 너는 왜 보도블록을 띄워가지고 왔어? 막 이렇게 <laughs> 이야기하더래요. 그 소리를 듣고 깜짝 놀라서 둘러보니까 천국에 온통 금덩어리여가지고 이 보도블록이 진짜 금으로 돼 있대요. 그래서 자기가 일평생 노력하면서 이렇게 거둔 이 금덩어리가 천국에서 뭐로 쓰임받고 있다고요? 네, 보도블록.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 믿는 우리들에게 무엇이 가장 가치 있고 고상한 것일까요? 자, 여러분들은 정말 어떤 순간에 영원한 만족을 누리고 진정한 행복을 누리고 계십니까? 매일같이 라, 랍스타 막 이런 거 막 먹고 막 그러니까 행복하세요? 제가 너무 딴 나라 얘기를 하죠. 맨날 막 스테이크 일 인분에 삼십만 원짜리 스테이크 막 썰어 먹으니까 막 너무 막 내가 잘 사는 것 같다라는 그런 만족감이 드십니까? 여러분, 예수 믿는 우리들은 그 시선이 달라져야 하는데요. 자, 골로새서 삼 장을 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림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으라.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느니라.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 여러분, 세상 사람들은 매번 나의 배만 불리고 땅의 일만을 생각하지만 믿음을 가진 우리들은 저 천국을 바라보는 믿음이 있어야 합니다. 아, 이 땅이 영원하지 않다. 그리고 내가 거둔 이 모든 성취물이 사실은 천국에서는 뭐와 같다고요? 보도블록과 같다.
여러분, 또한 우리는 생명을 누리기 위해서 정욕과 탐심을 물리쳐야 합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을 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만일 우리가 성령으로 살면 또한 성령으로 행할지니 헛된 영광을 구하여 서로 노엽게 하거나 서로 투기하지 말지니라. 여러분, 세상 사람들은 정욕과 탐심에 사로잡힌 나머지 이상한 환상에 사로잡히곤 합니다. 내가 산 이 한 장의 복권이 나의 인생을 바꿔줄 것이다. 자, 내가 산 이 땅과 집이 나의 인생을 바꿔주고 내가 투자한 이 회사와 기업이 대박을 안겨줄 것이다. 자, 그래서 바로 이러한 환상에 사로잡히면요, 누구 이야기를 들어요, 안 들어요? 네, 안 듣게 돼요. 그것을 멈추게 하려고 하는 하나님의 선하고 아름다운 충고를 듣지 않고요, 큰 빚을 지고 무리하는 사람들이 참으로 많이 있습니다. 자, 그러나 예수 믿는 우리들은 수시로 기도하면서 그 정욕과 탐심을 물리치고 성령에 이끌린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아멘.
그리고 성령에 이끌린 사람은 헛된 영광을 구하거나 투기하지 않고요, 매사에 자족하는 마음을 갖기 마련입니다. 한번 따라해 볼까요? 세상 사람 날 부러워 아니하여도 나도 역시 세상 사람 부럽지 않네. 아, 내가 어떤 그 그룹의 총수가 너무 부러운 거예요. 그래서 기도해서 내가 그 총수처럼 되어지는 것이 은혜가 아니라 세상 사람이 설령 나를 부러워하지 않더라도 나도 역시 세상 사람을 어떻게 하는 거예요? 부러워하지 않게 되는 것이 은혜예요. 야, 너희 일평생 그렇게 호화로운 거 가지고 있어도 결국 천국에 올라가면 뭐와 같다? 보도블럭이야. 보도블럭 가지고 어디서 힘을 줘? 별로 부럽지 않다. 자, 그러나 안타깝게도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에 등장하는 사울왕은 그렇지를 못했어요.
그는 위의 것이 아니라 땅의 것만을 생각하는 자였습니다. 또한 정욕과 탐심을 물리치지 못하고 그것에 지배당하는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자, 그러므로 그 무엇보다 소중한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지 못하고 결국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지 못하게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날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은 본문에 나와 있는 이 사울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 스스로의 마음을 수시로 점검해 볼 수 있어야 합니다. 자, 어떻게 점검해 봐야 될까요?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나는 예수의 이름으로
나는 예수의 이름으로
무엇을 더 중히 여기는가?
무엇을 더 중히 여기는가?
네, 여러분 무엇을 중요하게 여기세요? 그것을 점검해야 돼요. 내가 자꾸 땅의 것만을 생각하고 그것을 중히 여기면 그거 물리쳐야 되는 거예요. 한 번 더 따라하겠습니다. 나는 예수의 이름으로
나는 예수의 이름으로
무엇을 고상하게 여기는가?
무엇을 고상하게 여기는가?
여러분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동창회 갔는데 막 모피코트 입고 오는 거 부러워하지 마세요. 뭐 그거 고상한 거 아닙니다. 예수, 진리로 무장하여서 내 마음이 평안한 것. 이게 진짜 고상한 거 아니겠습니까? 또한 이렇게 점검해 볼 수 있어야 돼요. 나는 예수의 이름으로 무엇을 다스리고 통제하고 거절하고 있는가? 예수 믿었으면 무엇인가를 다스려야죠. 통제해야죠. 거절해야죠. 어떻게 자기 살고 싶은 대로만 삽니까? 자기가 하고 싶은 말을 다 할 수 있습니까? 예수 믿으니까 다스리기도 하고 통제하기도 하고 거절하기도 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아무쪼록 바로 이 말씀을 기억하시고 시간이 흐를수록 영원한 저 천국을 소유하시길 바랍니다.
아멘.
이 말씀을 제대로 깨달은 분은요, 랍스타가 아니라 가족끼리 모여서 삼겹살을 먹어도 행복할 수 있고요. 막 명품, 모피가 아닐지라도 지금 하나님께서 내게 베풀어 주신 은혜에 감사하면서 세상 그 어떤 사람보다 깊은 만족을 누릴 수 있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여러분 괜히 무리하지 마시고, 여러분 괜히 정말로 허망한 것을 따르지 마시고 여러분들의 인생을 낭비하지 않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자, 기도하겠습니다.